주어와 동사일치. 자, 먼저 단수 주어 다음에는 단수동사, 복수 주어 다음에는 복수동사가 오는 것들을 예문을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he likes the red cap. They like the red cap. 이 두 개의 문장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까요? 자, 문장에서 각각 쓰인 주어들을 우리 표시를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he likes the red cap에서 주어는 문장의 맨 앞에 있는 he겠죠. 그리고 두 번째 문장 they like the red cap에서 주어는 they입니다. 자, 둘 중에서 단수인 거는 he인가요, they인가요? 네, he는 단수죠. 그 한 사람을 얘기를 하고요. they는 그들, 네, 여러 명을 얘기하는 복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다고 할 때 단수인 he 다음에 동사가 바뀌었죠? 어떻게 바뀌었나요? 동사 뒤에 네, s가 붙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단수 동사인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they 복수가 온 주어 자리에 왔을 경우에는 일반 동사 like는 형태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he likes red cap 뜻은 네, 그는 빨간 모자를 좋아한다. They like the red cap. 그들은 빨간 모자를 좋아한다. 자, 그래서 단수 주어와 복수 주어 올 때 동사 형태가 어떤지를 확인해 봤었습니다. 다음 문장 한번 볼까요? The reduction has caused many problems. 자, 주어는 the reduction이 되겠습니다. 감소 또는 감소 현상을 의미하죠. 자, 이것이 has caused many problems. 많은 문제를 일으켜왔다. 자, the reduction은 지금 뒤에 명사에 s가 붙어 있나요? 안 붙어 있나요? 안 붙어 있죠? 단수입니다. 그렇다고 할 때 동사 have는 어떻게 와야 된다? 네, has 하고 와야 되죠. 그렇죠? 자, 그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